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영어로 읽는 The Great Gatsby. 오늘은 파트 4 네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지금 계속해서 Nick이 개츠비 파티에 왔던 사람들 명단 쭉 적어놓은 거 그거 살펴보고 있거든요. 오늘 네 번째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제가 사진 하나 가져왔는데 좀 장면이 그렇지요? 제가 읽을 테니까 여러분 직독직해 해보세요. And the Catlips and the Bambers and G. Earl Muldoon, brother to that Muldoon who afterward strangled his wife. Da Fontana, the promoter, came there, and Ed Legros and James B. Rotgut. 어떠세요? 지금 왔다고 하는 이 사람들이 별의별 사람이 다 있네요. 쭉 보면은요. And the Catlips, Catlip 부부, and the Bambergs, 뱀버그 부부, and G.R. Muldoon, 얼이 정말 이름인지 백작인지는 모르겠지만 멀둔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도 왔는데 brother to that Muldoon, 또 다른 그 멀둔의 brother래요. 남동생 아니면 형이겠죠 뭐. 그럼 이 사람이 뭐냐? Who afterward strangled his wife. Strangle 하면은 목을 졸라 죽이다예요. Strangle. 자기 아내를 목 졸라 죽이게 된, 그렇게 살인을 한 멀둔이라는 사람의 brother가 여기에 왔네요. 이 파티에. Da Fontano. 이 사람은 the promoter. 아마 영화가 됐건 연극이 됐건 연예가 됐건 프로모터 하는 사람이에요. Came there. 이 사람도 파티에 왔어요. And Ed Legros. 이 사람도 왔고. And James B. Rotgut. 그런데 이 사람 이름 좀 보세요. Rot가 원래 썩은 거잖아요. Gut가 똥배짱이에요. 그러니까 내장이 썩은 별명이겠지요. 사람 이름보다. 이 화려한 상류층이라고 생각하는 이 파티에 온 사람들의 명단을 보면 정말 의미하는 것이 묘한 게 있네요. 계속해서 볼게요. 여러분 이 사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도박하는 그런 분위기 떠오르시죠? 제가 읽을게 어떤 의미가 있나 직독직해 해보시죠. Ferret and the De Jongs and Ernest Lilly, they came to gamble. And when Ferret wandered into the garden, it meant he was cleaned out and Associated Traction would have to fluctuate profitably next day.
네, 여기 지금 페레, T 발음을 안 하는 거 보니까 글쎄 프랑스 계통인가? 이렇게 사람 이름만 보고 우리는, 아니면 저는 아직 이 사람이 미국에 왔긴 왔지만 이게 이태리 계통 사람인지 프랑스 계통인지 영국, 독일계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페레 이 사람하고 and the De Jongs, 이것도 De Jong 부부네요. 여기 제가 그 미국에서 공부할 때 기숙사에 저쪽 방에 저는 정이라 해서 한국 사람처럼 정씨라고 생각하고 반가웠는데 자꾸 자기를 용용 그래요. 와, 이게 그리고 이 발음이 좀 그러네요. 유럽 계통. 여기도 De Jong, De Jongs 하니까 De Jong 부부가 왔어요. And Honest Lily. 이렇게 이 사람들, they, 제가 파랗게 표시했죠. 이 사람들이 came to gamble, 도박하러 왔네요. 개츠비 파티에. And when Ferret wandered into the garden, 이제 페레가 정원을 왔다 갔다 했을 때 it meant, 그거는 뭐를 의미하느냐면 he was cleaned out. 아이고, 완전히 털렸군요. Clean, 깨끗하게 지금 다 털렸어요. 그거를 의미한대요. And Associated Traction, 이게 아마 회사 이름 같아요. 연합운송회사. 이 주가겠죠. 이것이 would have to fluctuate profitably next day. 다음날 profitably, 아주 이윤이 많이 남도록 fluctuate, 출렁거리다 주가가 싹 올라갔나 봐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 페레라는 사람 돈을 누군가 땄겠죠. 이런 도박에도 하는 사람들이 이 개츠비 파티에도 오네요. 또 다음 볼게요. 여러분, 이 사진은 그렇죠. 연극하는 극장 맞았어요. 제가 이 내용 읽을게요. 직독직해 보세요. A man named Klipspringer was there so often and so long that he became known as the boarder. I doubt if he had any other home. Of theatrical people, there were Gus Weiss and Horace O'Donovan and Lester Meyer and George Duckweed and Francis Ball. 네, 어느 정도 쭉 명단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을 거예요. 보죠. A man named Klipspringer, 이런 이름을 가진 한 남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was there, 이 개츠비 파티에 있었죠. 그 뒤에 내용이 아주 재밌어요. So that 구문이에요. So often and so long. 이 개츠비 파티에 너무 자주 와요. 또 한 번 오면 오랫동안 있어요. That 그래서 He became known as 뭐로 알려졌냐면 the boarder 이렇게 알려졌대요. 요 밑에 단어 좀 봐주세요. Boarder, 하숙생. 우리 room and board 하면은 식사를 제공해 주는 하숙집. 이게 room and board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 클립 스프링어라는 사람 어떻게 이 개츠비 파티에 자주 또 오고 한 번 왔으면 누로부터 오래 있었는지 아유 하숙생 이런 별명이 다 있네요. 별의별 사람이 다 왔어요. I doubt if he had any other home. 닉은 의심을 합니다. 도대체 이 사람 가정이 있기나 한지 집이 있는지. Of theatrical people, 극장 관련된 사람들 중에는 there were Gus Wise, 이 사람도 있고, and Horace O'Donovan, 이 사람도 있고, and Lester Meyer, 이 사람도 있고, and George Duckweed, 그리고 and Francis Ball, 이렇게들 쭉 있네요. 네, 아직도 명단 다 안 끝났어요. 정말 개츠비 파티에 오는 사람들의 그 여러 가지 어두운 면까지도 포함을 해서요. 이렇게 작가가 명단을 주고 있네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